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제1장 26절부터 31절까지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 구약성경 첫 번째 책 1장 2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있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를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것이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아멘. 오늘부터 주제를 좀 바꿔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이제 한 몇 주 동안 시작할 터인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구원의 대상인 우리 인간에 대해, 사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난 도대체 누구인가? 사람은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다 어떻게 가는가? 19세기에 진화론이 유행할 때 많은 사람들이 사람은 원숭이에서 진화된 것이다, 이런 헛된 소리를 해가지고 온 세상을 아주 그냥 참 얼마나 참 당황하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사람이 원숭이에서 진화되었습니까? 그렇다고 우리 조상이 원숭이라는 말입니까? 이건 되지도 않은 이론들이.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성경은 아주 분명하고도 명확하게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오늘 창세기 1장에 보면 창조라는 말이 크게 세 번이 나옵니다. 1장 1절부터 쭉 보면 1장 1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첫 번째 창조는 바로 뭐냐면 물질 세계가 창조되었고 종류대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1장 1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11절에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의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만드시는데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종류대로 만들어진 것이지 무슨 아메바가 뭐 진화하고 변화되어서 이게 무슨 뭐 지렁이가 뭐 동물이 되고 동물이 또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분명하게 종류대로 물질 세계를 만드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물질 세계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감각 있는 동물들을 창조하셨고, 마침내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27절 말씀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영혼 있는 존재 사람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영혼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 같은 속성을 가졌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주간에 하나님의 속성은 에베소에 보면 의와 진리와 거룩함이 하나님의 속성, DNA, 유전자라고 그랬는데 우리 인간을 바로 하나님의 속성대로 우리를 만드셨다. 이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게 되면 물질 세계와 동물 세계를 창조하실 때는 아무 재료도 없이 창조하셨어요. 어떻게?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늘과 땅이 갈라지라. 아름다운 동산, 거기에 거니는 모든 생명체들, 모든 동물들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그 말씀의 권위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말씀은 곧 능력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로 다 되죠. 말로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 집사람이 아침에 나가면서 당신 저기다 벽걸이 하나 걸어놓고 청소하고 쓰레기 다 내놔. 우리 집사람 말 한마디만 딱 하면 갔다 오면 싹 치워져 있어요. 이 말 한마디, 말로 다 되는 겁니다. 말로 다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아무 재료도 없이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특이한 창조물이 하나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 보니까 물질 세계와 동물 세계를 창조하실 때는 아무 재료 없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재료를 사용하셨으니 아담을 창조하실 때는 그 재료가 뭐냐? 흙이었습니다. 흙. 응? 2장 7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생명, 살아있는 영, 생명체가 되었다는 겁니다. 영어로는 리빙 소울이라고 해요. 살아있는 영.
그래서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창세기 3장 19절 말씀 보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제를 하셨어요. 사람의 육체는 흙과 같으므로 육체는 흙에서 난 겁니다. 여러분, 죽음이 뭐예요? 죽음은 온대로 갈라서는 겁니다. 우리의 육신은 땅에서 난 흙으로 우리의 모양을 빚고 우리의 영혼은 하늘의 생기를 거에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어 있어요. 살아있는 존재. 육체는 있는데 영혼이 없으면 뭐예요? 그건 시체예요. 영혼이 있는데 육체가 없는 건 뭐예요? 그건 귀신이에요. 온전한 인간은 영혼과 육체가 온전히 있을 때 그건 살아있는 존재예요. 우리가 죽었다는 건 뭡니까? 죽은 것은 우리의 몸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혼은 하늘에서 왔으니 하늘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죽음이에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래서 사람의 육체는 흙과 같으므로 육체는 흙에서 생겨났다. 그러므로 너는 흙이니 마침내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인간 중에도 특별히 하와는 더 특별하게 만들어졌어요. 하와의 재료는 뭐죠? 남자의 갈빗대로 만들어졌다고 그랬어요. 2장 8절 말씀 보니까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그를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12절 말씀을 그랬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후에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서 여자를 만드셨다. 2장 22절. 그래서 아내인 하와는 남편인 아담의 육체의 일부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다 같은 인류이며 부부는 한 몸이다 라고 하는 이런 정의가 형성되는 거예요. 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있는데 머리털 뽑아서 만들거나 발톱 깎아서 만들지 않고 갈비를 때로 취하여 여자를 만들었다. 그거는 남녀의 동등한 위치, 또 남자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위, 서로 협조하는 관계라. 갈빗대는 가슴에 있듯이 남편은 머리이면 아내는 가슴이다. 즉 머리가 중요하듯이 가슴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가 살아있으려면 가슴이 늘 뜨겁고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남편에게 있어서 아내, 남자에게 있어서 여인, 가장 중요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었다는 겁니다. 이게 창조의 아름다운 묘미예요. 창세기 1장, 2장에 나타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26절, 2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자, 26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26절 말씀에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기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죠. 여기 보면 우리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어 나와요. 우리의 형상대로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건 뭐냐? 신학자들은 이것을 성부, 성자, 성령을 말해요. 성자 예수님께서는 창세전에 말씀으로 계셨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때가 되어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을 입고 사시다가 이제 그 몸을 벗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오신 분이 말이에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함께하는 그 성령. 그러니까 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하나님이 여기서 복수로 나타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여기서부터 우리 신학 교리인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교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가진 그런 인간이 창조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아주 특수 제작한 거죠. 이 온 우주 만물 인류 가운데서 인간만이 특별하게 창조된 하나님의 유전자를 받고 하나님의 속성대로 만들어진 그런 특별한 존재라는 겁니다. 여기 우리의 형상을 따라가는 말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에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셨을 때 이거는 성부, 성자, 성령의 그 사역으로 우리가 만들어진 것이고, 또 두 번째는 에베소 4장 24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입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롭게 지음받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이 말이 있기 전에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지옥 자식이 될 수밖에 없는 정말 부패하고 더럽고 타락한 그런 존재였는데, 이제 다시 회복의 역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제 다시 하나님의 DNA를 입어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거듭난 그런 새로운 존재로 창조된, 재창조된 그런 존재다. 이건 바로 뭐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공의와 사랑과 거룩과 인자하심과 진실하심, 이런 품격을 가진 사람으로 창조됐다는 거예요. 품격. 우리 모두가 다 인격이 있죠?
그 인격, 지금 말씀드린 지혜와 공의와 신랑, 사랑, 인자하심, 이 좋은 성령의 열매들은 전부 다 성령의 열매로 우리들의 삶 속에 채워진 하나님의 품격, 인간의 품격, 이것을 우리에게 창조된 거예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외형으로도 우리 인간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우주인같이 만들지 않고 돼지같이 만들지 않고 코끼리같이 만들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외형도 하나님 특별히 신경 써서 창조하신 존재인 거예요. 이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삼위일체 중에 제2위 되시는 성자 예수님의 형상을 본따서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실 것을 예정하셨고 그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그 외형적인 모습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창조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실 것을 예정하신 그 모습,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입으실 그 형상, 그 인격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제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가봤어요. 루브르 박물관에 갔는데 그 박물관 중앙에 가면 그 다비드 상이 있어요. 다윗의 조각상이 있는데 최고의 걸작품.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가장 아름다운 그런 몸매, 규격, 그 다듬어짐. 이 온 우주 만물 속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최고의 예술품이라고 한 사람이에요. 인간이에요. 하나님은 가장 최고의 가치로 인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그렇게 특별히 신경 쓰시고 재료를 가지고 손수 사역하셔서 우리 인간을 빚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보이지 않지요. 하나님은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반드시 믿어야 할지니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가 상받을 것이다. 성경에 하나님은 영이시다, 눈에 보일 수 없는 자다, 이런 내용들이 수도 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육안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육안으로 자기를 보이게끔 자기를 나타내시는 형상을 가지신 분으로 성경을 몇 군데 나타났어요. 이사야서 6장 1절 말씀, 사도행전 7장, 빌립보서 2장 6절 말씀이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형상으로 나타나셨어요. 배후에 가리셨어요.
날개가 세 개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빌립보서 2장 6절에도 사도행전 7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형상을 가지시고 나타나셨는데 그 본질을 우리가 볼 수가 없었어요. 육인의 눈으로 안 보여요. 영의 눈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영원한 천국을 볼 수가 있어요. 믿음의 눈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삶 속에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인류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최고의 예술품 작품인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와 진실한 존재로 창조되었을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오늘 31절 말씀 결론에 뭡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어요. 오늘 찬송 아까 95장을 불렀는데 창세기 1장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어 나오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10절 말씀에도 있고 12절 말씀에도 있고 계속 반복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1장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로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근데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어요. 심히 좋았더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작품 중에서 인간의 최고의 걸작품이요 진선미 작품이라는 거예요. 그 인간이 최고의 가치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인간에게 엄청난 권한을 주었어요. 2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것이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 하늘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들에게는 내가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사람에게는 씨 맺는 모든 처소, 씨 가진 열매, 그 다음에 모든 생명체들은 푸른 풀을 먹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인간이 거처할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이 쓸 일용할 만물을 주셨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먹고 살 일용할 양식을 주었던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얼마나 귀중히 여기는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부터 덜컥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모든 걸 다 갖춰놓고 새 신랑의 신부를 맞기 위해서 아름다운 신방을 꾸며놓고 그 안에 모든 걸 갖춰놓고 신부가 와서 생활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는 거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
이 천지 만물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어 놓고 과실나무 동산에 뭐 저수지도 호수도 만들어 놓고 뭐 꽃밭 놀이터도 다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거기다가 사람을 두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을 주었어요. 인간에게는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인간에게 비록 인간은 준비한 것이 비록 아무것도 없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보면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었어요. 그 권세가 바로 몇 가지는 7가지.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7대 축복이 있어요. 7가지 축복. 한번 볼까요? 26절 말씀 볼게요. 26절 말씀 보면 거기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우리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그 다음에 28절 하나님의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그리고 2장 3절 말씀 보니까 일곱째로 가장 최고의 축복이 뭐냐면 안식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안식의 축복. 하나님께서 엿새 일하고 일에 되는 날 편히 쉴 수 있도록. 쉼은 또 다른 일을 위한 충전의 시간. 올바른 쉼을 통해서 또 다른 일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7대 축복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가 알고 감사하면서 거기에 맞는 삶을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생육해야 되는 겁니다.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모든 생명체들을 다스리고 식물을 섭취하고 안식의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주실 때 하나님께서 한두 개 찌찌름하게 주지 않아요. 얼마나 풍성하게 주는지 모릅니다. 가을에 여러분 와서 걷어들일 때 보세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요새 고추 따고 말리는 재미로 사는데 따도 따도 계속 나와요. 이제 물론 이제 서리가 내리면 다 끝나겠지만 대추나무에 대추 있는 거 보세요. 얼마나 열렸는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되 풍성하도록 아까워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은 째째하거나 아주 그런 분 아니에요. 정말 풍성하신 분이에요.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은 인간은 그 지혜와 총명으로 어떻게 자연을 잘 정복하고 다스리고 길들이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이제 마지막 정복해야 될 게 어디 있죠? 우주 정복이죠. 우주 정복. 이제 우주여행 할 날도 머지 않았을 거예요.
다음 다음 세대 정도 한 2100년, 2200년 정도 되면은 아마 그 우주여행 간다고 아마 줄 설지도 몰라요, 사람들. 지금도 우리 우주여행 간다고 지금 줄 서가지고 머스크, 일론 머스크인가 이 사람이 그걸 계획하고 있다고 하는데 좌우지간 놀라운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곡식, 땅의 모든 소산물을 포함한 채소와 열매 맺는 열매들을 인간을 위한 식물로 주었어요. 그런데 언제 그게 딱 단절이 됐냐면 인간이 죄를 짓고 나서 홍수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이 40일 동안 홍수로 말미암아 물에 다 썩고 부패하고 그러니까 먹을 것이 없자 하나님께서 고기를 먹되 피채 먹지 말라고 하는 단서를 불어서 그때부터 사람이 고기를 먹기 시작했어요. 노아 홍수 때까지는 고기를 먹도록 허락하지 않으셨는데 이 노아 홍수로 인하여서 40일 동안 비가 쏟아지고 1년 동안 그냥 온 지면이 다 부패하고 썩으니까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고기는 먹되 피채 먹지 말라. 여러분, 식물을 먹을 수 있게 한 것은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과 함께 우리에게 뭐 하라고 준 겁니다. 아니면 감사하라고 준 거예요. 감사. 우리가 가을 되면 추수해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절 드리죠. 우리가 감사, 추석절 다 그런 감사해 드립니다. 인간의 생명을 지탱해 나가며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호사스러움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풍부하고 풍족하도록 다양한 모든 것을 주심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의 너그러움과 풍요로움을 나타내기 위한 행위가 바로 감사예요. 이것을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열을 주었는데 우리 하나마저 하나님 앞에 못 드린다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마 9개 줄 동안 다 거둬가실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인간을 만물 가운데 참 존귀한 존재로 여기시고 그를 위해서 7가지 축복을 우리에게 쏟아부으시면서 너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평안과 위로와 축복과 기쁨과 화로움 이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와 식물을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는 생활, 그리고 절제하면서 또 자신의 분수에 알맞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경건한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것이 제가 지난주에 설교했던 성화의 가정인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품격을 지키며 거기에 걸맞는 우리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성화의 삶이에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까지만 얘기를 하고 이제 다음 중에 이제 계속해서 인간이 어떻게 해서 부패하게 죄를 지었고 부패하고 죄악의 자리에 빠졌고 어떻게 구원의 과정으로 나아가는지에 대해서 시간 되는 대로 차츰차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뭡니까? 성경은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이지 아메바가 발견하고 원숭이가 진화한 것이 결코 아니다. 이건 어리석은 자들, 바보스러운 사람들이 내놓은 그런 이론들입니다. 이건 다 맞지도 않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품격, 하나님의 속성대로 창조된 만물 중에 최고요, 만물 중에 가장 존귀한 자요, 온 천하보다도 귀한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감사하면서 더 경건하게 더 낮은 자리로 우리의 분수를 지키면서 또 열심히 하나님께 주신 우리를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그 중에서 인간을 가장 아름답게, 가장 고귀하게, 가장 귀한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사오니 오늘 하나님의 뜻을 살아서 주는 거룩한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께서 7대 축복을 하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기름지고 윤택하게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욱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절제하는 마음으로 품격과 품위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간직하면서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존재로 창조되었던 자신을 깨어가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